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골드 그리고 금광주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우리 멤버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약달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같이 달러가 강세인데 무슨 헛소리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저희 토론방에서도 이런 얘기가 좀 나왔었어요. 제가 그때 대화 내용을 캡처를 좀 못 떠서 어딘지 좀 안 보이더라고요. 좀 우리 공개적으로도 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대충 이런 식의 내용이었습니다. 우리 멤버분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남겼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그러니까 필승님이 이제 약달러를 보고 계신데 사실 그때 당시에 저는 장기금리의 급등을 또 봤었죠. 그러니까 지금이야 뭐 누구나 장기금리 급등이다, 채권금리가 상승하고 있다, 누구나 알고 있고 이게 리스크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지만 사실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장단기 금리 역전 그리고 장단기 금리가 정상화되면서, 그러니까 장기금리가 단기금리를 뛰어넘게 되면서 그 과정에서의 장기금리 급등, 그로 인한 증시의 valuation 리스크의 확대, 증시의 불안 이런 것들을 예상했던 그런 투자자는 사실 별로 없어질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다른 투자자들의 의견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에 전혀 관심이 없는 편이어서 사실 정확히는 모르지만 아무튼 그때 당시에는 거의 저 말고는 제 주위에서는 한 명도 그런 식의 주장을 했던 사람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장기금리의 급등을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럼 장기금리의 급등이 예상된다면 결국 달러도 상승하지 않겠느냐, 이에 대해서는 달러 약세를 보고 계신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다, 이런 식으로 질문을 주셨었는데 제가 그때 이런 식의 답변을 드렸어요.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 그러니까 장기금리 급등으로 인해서 연준에 대한 신뢰를 통해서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을 거라는 신뢰를 통해서 금리의 급등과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시그널과 그와 더불어서 금리가 급등하니까 자연스럽게 달러 자산에 대한 가격이, 그러니까 달러의 가치가 오르게 되는 그런 식의 모습이 나타날 것이라고 보고 있었고, 물론 단기적으로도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이, 그러니까 장기금리가, 그러니까 조금 더 정확히 말씀드려서 이 금리가, 국채금리가 인플레이션을 뛰어넘는다거나 혹은 실질금리가 평균적으로 2% 이상까지 갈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봤던 것이 첫 번째입니다. 일단 저는 장기금리 급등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거의 다 왔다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서 더 올라가봤자 크게 먹을 수 있는 룸이 딱히 없다라고 보고 있는 것은 맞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더 올라가려면 결국 단기금리가 또 올라가줘야 돼요. 단기금리가 올라가려면 정책금리가 올라가야 합니다. 정책금리가 올라가려면 결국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것인데 아마 0.25% 한두 번 외에는 저는 더 이상의 금리 인상이 없을 거라고 보고 있는 주된 이유는 지금은 1970년대와 다르기 때문이에요. 이에 대해서는 제가 우리 멤버분들께 정말 자세하게 여러 번 말씀드렸었죠. 미국이 급진적으로 더 이상 2022년과 같은 그런 급진적인 금리 인상이 불가능한 이유에 대해서는 꾸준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1970년대와는 전혀 다른 상태입니다. 따라서 결국 정책금리를 못 올린다는 건 단기금리가 안 올라간다는 것이고, 단기금리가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장기금리가 여기서 더 올라가 봐야 은행들의 리스크만 커질 뿐, 금융시장의 리스크만 커질 뿐 딱히 이로운 점이 그 누구한테도 별로 없다. 따라서 지금 같은 경우는 장기금리가 단기금리를 뛰어넘어서는 그런 정상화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게 되면 그 이후에는 사실 이 정도 고금리 수준에서 좀 오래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이에 따라서 금리의 상승이 멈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잡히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인플레이션이 다시금 고개를 든다는 것이고, 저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 제가 달러 약세를 말씀드리는 것은 이 다른 통화 대비 달러 약세가 아닙니다. 제가 달러 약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바로 다른 통화 대비 약세 아니고요. 무엇에 대해 대비 약세냐? 원자재죠. 원자재. 실물자산 대비 약세를 보일 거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채권은 지속적으로 풀릴 수밖에 없고요. 특히 이제 채권의 만기가 올해보다 내년이 거의 2배가량 많아요. 네, 올해 채권의 만기 때문에 사실 리스크가 터진 것은 아니지만 결국 올해보다 내년의 만기가 훨씬 더 많다는 점에서 저는 정치적인 리스크 혹은 채권 불안이 사실 올해만큼 내년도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는 그러면 금리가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달러의 강세가 있지 않겠느냐에 대한 의구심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 봐야 금리가 오를 수 있는 폭이 정해져 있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올해 초만큼, 올해 상반기만큼 그렇게 저금리에 장단기 금리 역전이 역사적으로 벌어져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는 한계가 있다. 따라서 원자재 대비해서 달러가 약세가 될 것이고, 여기서의 원자재, 실물 자산은 대표적으로 골드 그리고 실버, 이 정도 자산을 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9월 달에도 이와 관련된 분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GDX인데 금광주 ETF죠. 금광주 ETF에서도 어느 정도의 시그널들이 보일 수 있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9월 15일에 분석해드린 그림이다. 제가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이 돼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브릭스의 금 수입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사상 최대치를 넘어서서 프리미엄이 낄 정도로 뭐에 쫓기기라도 하느냐 금을 수입해대고 있습니다. 미국 채권 보유량이 줄어드는 것만큼 금을 수입하고 있으며 이자를 받지 못한다고 할지언정 높은 확률로 손실을 피할 수 없는 미국 장기채보다 낫다는 판단이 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서 현재로서 사실상 유일한 안전자산이라는 점과 달러 대체 통화를 준비하고 있다면 지금의 행보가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 달러 대체 통화, 그러니까 브릭스만의 통화를 만들기 위해선 그 기준점 중 하나로 금과 은을 당연히 넣을 수밖에 없어요. 이 두 개 자산을 넣지 않으면 브릭스 통화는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예 펀더멘탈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따라서 통화 자체가 만들어진 것만으로도 금과 은에 대한 그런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 특히 실물 은, 실물 금에 대한 수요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더불어서 현재로선 사실상 유일한 안전자산의 점과 말씀드렸죠. 자, 전에 워런 버핏의 채권 매수를 보면 말씀드렸었죠. 일각에선 중국이 사실 미국채 보유량을 줄이지 않고 있다는 의견들이 있는데 그리 생각하지 않습니다. 워런 버핏은 미국 채권의 투자를 늘렸다고 할 수 있을까요? 정말로 미국채를 산 것이라면 장기채를 사야지 왜 단기채를 살까요? 장기채와 단기채는 전혀 다릅니다. 단기채를 매수했다고 해서 채권 보유량을 늘렸다고 할 수 없듯이 말입니다. 미국이 다른 나라의 단기채 세일즈하는 거 본 적 있나요? 단기채 보유는 딱히 의미가 없기에 장기채만 주구장창 세일즈하는 것입니다. 사실상 단기채는 그냥 이자 주는 현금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예금보다 만기도 더 짧고 이자율도 더 높기 때문에 그 이자 주는 현금 이 정도 의미만이 현재로서는 있을 뿐입니다. 자, 상식적으로 지금 당장 달러 및 미국 채권을 대체할 수 없는 상황에서 다짜고짜 채권을 내던지면 손해는 고스란히 본인들을 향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장기채 보유량을 지속적으로 줄여가는 동시에 단기채를 매수함으로써 짧은 기간 내에 이자라도 받아야 하는 것이죠. 채권의 절대적인 양이 급속도로 줄어들면 환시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어느 정도 유지하는 것도 맞고요. 심지어 중국은 5천만 달러 이상 달러로 환전할 경우 일일이 인민은행의 승인을 받으라는 지시까지 내렸죠. 세계 1위의 무역 대국이 겨우 600억 남짓의 달러 구매도 쉽사리 허용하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위안화 가치 방어와 탈달러의 진심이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독일 중앙은행은 금을 제대로 가치평가하여 재무적인 리스크를 줄이겠다고 하였고 전세계 중앙은행들은 금 비중을 역대 최대치로 늘리고 있습니다. 전세계에 내로라하는 금융 전문가들이 원하는 1순위는 달러도 아니고 미국채도 아니고 바로 금입니다. 투자자로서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고금리, 고유가, 약달러를 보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약달러 하나 남았군요. 머지않아 퍼즐이 맞춰질 것으로 봅니다. 골드바, 실버바 투자 중입니다. 몇몇 핵심 기업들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9월 17일 날 이틀 뒤에 또 분석해드렸죠. 자, 중국의 금 프리미엄이 6%를 기록하였습니다. 상하이 거래소의 프리미엄이기에 대부분 민간 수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중국 정부의 달러 매입 규제 및 적극적인 금 매입과도 연관이 있을 것입니다. 사실 프리미엄 6%라는 것은 전세계 헤지펀드들 입장에선 눈 돌아갈 만하죠. 있는 건 없는 금 죄다 끌어모아서 상하이 거래소에 던지려고 할 것입니다. 이 와중에 브릭스뿐만 아니라 일본도 금 매입에 열정적이고 공급에 제한을 두려는 움직임이 있다 보니 공급 대비 수요가 많은 상황이 당분간 지속될 수 있었답니다. 실제로 채권 가격이, 채권 금리가 5%대이기 때문에 프리미엄 6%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5%의 금리도 최소한 연 단위가 지나야지만 받을 수 있는 금리에 반해서 이 프리미엄 금 프리미엄은 바로 그 당일에 받을 수 있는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사실상 5%를 넘는 프리미엄은 굉장한 메리트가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물론 바이든의 광산 채굴 규제는 공화당의 하원을 통과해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이고 가능하다고 해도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이로써 중국이 얻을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자국민이 글로벌 시세보다 6%나 비싼 금을 사들이고 있는데도 공산당의 통제가 없다는 것은 그것 이상으로 얻는 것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첫째로 글로벌 실물금의 수요가 증가하겠죠. 미국, 런던 등에 예치된 금을 인도받아 중국 시장에 매도해야 하니 말입니다. 전 세계의 금의 90%, 사실 제가 보수적으로 90% 말씀드렸지만 현재 기준으로 95%가 파생상품입니다. 약 95%가 파생상품이에요. 단 5%만 실물로 인도돼도 금에 있어서는 숏 스퀴즈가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파생상품을 발행한 그런 금융기관은 엄청난 리스크에 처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실물 금수요의 급증은 그 자체로 서방 금융권의 위협이 됩니다. 둘째로 중국 거래소에 금을 매도한 이들은 달러가 아닌 위안화를 받습니다. 중국 내의 석유가 위안화로 거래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들은 위안화를 받아서 무엇을 살까요? 대표적으로 중국 공산품 및 원유가 있겠죠. 위안화 국제화 및 가치 안정을 부추기는 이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에 필승사단 3개 모임 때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원유를 루블화 및 금으로 받으면, 루블화 거래는 이미 추진 중이고요. 중국의 공산품을 위안화 및 금으로 받으면 실제로 위안화 거래가 발생하고 있죠. 최근에도 중국과 브라질 간에 달러 없이 위안화만으로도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사우디의 원유를 금으로 받으면, 아프리카의 각종 원자재를 금으로 받으면 지금의 중국 입장에서 달러를 받고 공산품을 팔고 싶을까요? 혹은 금 혹은 위안화를 받고 공산품을 팔고 싶을까요? 만약에 중국 입장에서도 혹은 브릭스 입장에서도 달러의 가치가 앞으로 약세를 보일 것을 예상한다면 더더욱 달러는 받기 싫을 겁니다. 지금처럼 미국채를 팔고 있는 것처럼 달러도 딱히 매력적인 자산이 아닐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가치가 하락하는 것이 명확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미국채의 보유고의 감소가 이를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금이란 현존하는 가장 원초적인 안전자산입니다. 항상 우상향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모든 것이 망해버려도 끝까지 제 가치를 유지하는 자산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자산의 특징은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매수세가 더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마치 강남의 최고급 주거시설 2017년도의 비트코인처럼 말입니다. 2017년도 한국인들이 50% 이상의 프리미엄을 주고 비트코인을 매수했듯이 중국 인민들이 국제가격보다 더 높은 비용을 지불하면서 금을 사들이는 이유가 됩니다. 저축액이 사상 최대치에 달한 중국인들이 마구잡이로 금을 사들이고 이를 놓칠 리 없는 헤지펀드들이 서방의 금을 빼앗아 중국에 내던지는 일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직관적인 답이 있죠. 위안화 가치를 올리면 됩니다. 위안화로 거래되는 금 가격에 프리미엄이 끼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위안화 가치를 올리면 프리미엄이 줄어드는 것과 마찬가지가 됩니다.
지금껏 바이든이 대놓고 중국 경제 리스크를 떠들면서 누르고 눌렀던 위안화 가치를 더 이상 누르지 못하게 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는 위안화의 국제화 및 가치 안정을 꾀하고 있는 중국 정부도 바라던 바고요. 위안화 가치가 상승하면 더불어 중국 수입 물가가 하락하여 인플레이션 리스크는 더 감소하게 되고, 안 그래도 물가 압박이 없는 중국 입장에서 소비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는 부양책들을 추진하는 데 더 거리낌이 없어질 것입니다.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으나 자산시장에 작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슈인 만큼 투자자로서 염두에 둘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참고로 중국 내 거래소에서의 은 프리미엄은 약 10%입니다. 파생상품 비중이 95%를 기록하는 유일한 자산이 은이죠. 골드바, 실버바 투자 중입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9월 20일에 또 한번 분석해드렸죠. 자, 중국의 미국채 보유량은 갈수록 줄어듭니다. 중국의 행보는 꽤나 일관적입니다. 미국채 매도, 금 매수입니다. 이러한 행보가 다른 국가들에도 확장되는지 면밀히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골드바, 실버바 투자 중입니다. 이미 전 세계적인 그런 중앙은행들은 금 매입에 가장 사상 최대치로 열을 올리고 있고요. 심지어 이제 사우디 같은 경우는 미국채 매도가 매우 가팔라지고 있어요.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행보가 사우디, 일본 같은 주요국에도 퍼지게 된다면 사실 실물 금에 대한 메리트는 훨씬 더 커질 것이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9월 29일에 이제 분석해드린 글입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들, 브릭스 및 중국에 이어 미국인들까지 금 매입에 열을 올리고 있군요. 미국이 하면 전 세계가 합니다. 중국의 금 프리미엄이 끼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중국의 금 프리미엄이 끼는 것만큼 무게가 있는 이슈입니다. 투자자로서 금 매입 열풍이 얼마나 오래 갈지, 어디까지 확장되는지 면밀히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 금은 명실상부한 안티 달러 자산입니다. 그런데 미국인들이 실물 금을 대거 사들이고 있죠. 골드바, 실버바 투자 중입니다. 네, 이렇게 분석해드렸고, 물론 저는 여전히 GDX에 대해서는 투자하고 있지 않아요. 골드바, 실버바 실물 자산에 투자하고 있지만 이미 예전부터 투자하고 있었기 때문에 쭉 가져가고 있는 곳이고, 사실 이런 금융상품에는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GDX 같은 경우 이런 금광주 ETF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일단 금보다도 변동성이 훨씬 더 크고요. 그리고 금광주의 지분을 갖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종이 쪼가리 파생 상품을 갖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금의 파생 상품, 금 ETF, 금 ETN 이런 것들을 갖는 게 아니라 금광주의 지분을 갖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금 가격이 혹은 금의 수요가 증가할 경우 금보다 더 가파른 가치 상승이 있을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금광주의 지분을 갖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안정성도 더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정도의 그런 주가, 지금 정도의 가격대에는 혹은 지금 정도의 추세에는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만한 부분들이 분명히 만들어지고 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금광주 그리고 금, 골드바, 실버바, 특히 실물 자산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고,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돈이 됩니다. 필승!